수능 지문 독해 Skill 또 하나 배워서 정답을 빨리 찾아봅시다. 자, 물음표는 주제를 암시한다. 자, 우리 질문 대답 구조예요. 수능, 수능 지문 구조의 질문 대답 구조인데, 자, 지문 속에서 출제자가 뭐, 뭐, 뭐니 물어 놓으면 반드시 뒤에 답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질문과 대답 이 관계 속에서 자체적으로 답이 나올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딱 보니까 지금 나오죠. 자, 해보시다. Have you ever hurt? 당신은 이때까지 한 번이라도 다른 사람의 마음을 hurt, 아프고 다치게 한 적이 있느냐 물어놨죠. 다 봅시다. If so, 만약 그렇다면, 마음을 아프게 한 적이 있다면 get in touch. 일단 이게 중요해요. get. 왜 get이 중요하냐면 명령문이니까. 오케이? 그렇다면 get in touch with, 접촉을 해라. 그 사람에게, 어떤 사람이냐면 you wronged. 자, 당신이 너가 잘못을 한 그 사람에게 찾아가서 접촉을 해라. 그리고는 ask for, 요구로 해라. 부탁, 청유, 요구를 해라. 뭐를? Forgiveness, 용서를. 그것도 in all sincerity, 진지함입니다. 진지하게 용서를 구해라. 이 말입니다. 물어놓고 답하는 내용이 뭘까요? 이 밑에 갈 필요도 없네. 봅시다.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준 적이 있느냐? 만약 그렇다면 찾아가서 네가 잘못한 사람 찾아가서 진지하게 용서를 구해라 묻고 답하는 거 라는 말입니다. 자, 너는 이제 must 잡아야 되고 apologize 사과해야 된다 쭉쭉쭉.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크게 이 내용에 반전이 없으면 이 부분이 이 질문과 대답이 답인 거예요. 자, if the person, if는 예시입니다. 또 가다가 또 if 만약 너의 결심이 다 예시인 거예요. 끝났네. 자, 봅시다. 일 번. We must know. 우리는 알아야 된다. What we did wrong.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다른 사람들에게. 어, 좀 성미 급한 사람 일 번 찍을 수 있겠죠? 일 번은 완전히 X도 아니고 세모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알아야 된다. 이거는 오십 퍼센트 정답이에요. 자, 봅시다. 이 번 We should be patient. 우리는 참을성, 인내심이 있어야 된다. 누군가에게. 어떤 누군가냐면 that did harm to us. 우리에게, 우리들에게 해를 준 누군가에게 참아야 된다. 오케이. 삼 번 We have to put our plans for apology to practice. 어. 자, 여기서 중요한 게 put 목적어 to practice입니다. Put 목적어 to practice는 무엇을 실행에 옮기다, 실행하다입니다. 자, 우리는 우리들의 계획을 실행해야 된다, 실천해야 된다. 뭘? For apology, 사과. 이거 나왔었죠? Apologize. 이거는 동사고 명사입니다. 사과하고자 하는 우리의 계획을 put to practice, 실천에 옮겨야 한다. 명령 get in touch, 찾아가서 요구하라가 일 번일까요? 삼 번일까요? 삼 번인 거죠. We shouldn't reveal, reveal은 드러내다. 우리는 드러내서는 안 된다. 우리들의 감정들을 다른 사람들이 아니고 we should contribute to 어디 어디에 공헌, 기여하다입니다. 우리는 공헌하고 기여해야 된다. 발전에, 우리 사회의 발전. 몇 번? 오케이. 질문과 대답 구조는 이 자체적으로 답이 나올 수 있다라는 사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